안녕하세요. 저는 생태정보연구실 진화생태연구팀 박소연입니다. 오늘 출근을 하러 나왔는데요. 오늘 와! 출근이다 이렇게 신나진. 그럼 먼저 회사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시간이 딱 맞게 도착해서 조금 서둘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안녕하세요. 여기가 저희 사무실입니다. 사람들이, 사무실 팀원들이 앞에 붙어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팀장님 화이팅입니다. 이제 할 때 제일 필요한 커피를 좀 마셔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커피의 제조는 김혜빈 선생님이 해주시고 있습니다. 맛있는 커피를 내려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치의 카페인입니다.
맡겨주십시오.
다들 이제 업무를 시작하려고 자리에 앉으셔서 일을 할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정상은 박사님입니다. 엄청 집중해서 여길 봐주시지 않아요. 실험실을 가는 김기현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안녕. 당을 섭취 중이신 주성배 박사님입니다.
일해야 돼.
그런 주성배 박사님을 얘가 같이 보고 있습니다. 주 박사님의 감시 인형입니다. 저희 팀 브이로그입니다.
아, 브이로그예요? 이거 뭐 만들어서 뭐 올리나요?
네, 올립니다. <laughs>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 <laughs> 네, 아침에 커피를 가지고 왔고요. 오늘은
지어놓은 거를 공중에다 띄워놓는
실험을 이따가 좀 할 거고요. 메일 확인을 좀 하고 업무 체크를 하고 시간 계산을 잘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람이 정리해놨을까?
진짜 이 언니 정말. 뭘 먹으러 가는지는 모르고요. 그걸 아는 분은 아마도 팀장님일 수 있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는 와중에도 팀장님은 열심히 일을 하십니다. 전 보통 맛의 낙지 볶음을 먹을 예정입니다. 드디어 낙지가 나왔어요. 직장인의 큰 낙입니다. 이제 밥을 다 먹고 사무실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왜 점심시간은 항상 짧을까요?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제가 실험하는 실험실입니다.
실험실에 들어왔고요. 여기서 오늘 실험을 진행할 계획이에요. 시료들이 있는 이제 냉장고가 있고요.
개수대가 있고 냉동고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약품장이고요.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곤충 공생미생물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곤충의 채집한 지점에서 온도, 습도를 기록하는 기록계와 또 환경 샘플링을 좀 하기 위해 출장을 나왔습니다. 체온을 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 체온 범위가 나왔고요. 저도 저 앞쪽으로 난 길을 쭉 따라 올라가면 길 끝에 있는 저 지점이 조사 지점인데요. 여기가 저희가 여름에 곤충을 또 잡았던 이 근처에 logger를 설치했는데요. 온습도 logger 어디에 있는지 보이시나요? 바로 저기 있습니다. 저 나무 위에 온습도 logger를 수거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에서 수거한 온습도 logger예요. 바깥에 있어서 좀 많이 꼬질꼬질해졌어요.
케이블 타이를 고정해놨는데 그걸로
수거한 logger는 이렇게 지퍼백에 담아서 놓고 나중에 이제 사무실 들어가서 컴퓨터랑 연결을 해서 온습도 데이터를 저장을 할 거고요. 이제 여기 지역 이름을 같이 마킹을 해놔야 다른 지역이랑 헷갈리지 않고 할 수 있어서 여기는 이제 부여고요. 궁남지 이렇게 적어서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환경에 있는 미생물들 군집이랑 채집한 곤충의 미생물이랑 비교하려고 생물들을 좀 채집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잘라서 채집을 하겠습니다.
샘플이 또 필요해서 흡수대에
네, 지금은 제가 이제 채집을 해온 곤충에서 유전 정보를 좀 알아내기 위해서 이제 실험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유전자는 이미 뽑아놨고요. 이제 저희가 원하는 유전 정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특별히 이제 증폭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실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쉽게 생각을 해서 함께 살고 있는 미생물 전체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미생물은 곰팡이나 세균 다 포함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타겟으로 하는 애들은 이제 세균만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생미생물은 우리 이제 장 안에 있는 거를 이제 장내 미생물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제가 특히 보고 있는 공생미생물은 곤충에 있는 공생미생물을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장내 미생물 연구라고 하면 사람에 있는 이제 장내 미생물 연구에서 흔히 광고에 막 프로바이오틱스 유용한 유산균에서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미생물에 대해서 연구가 굉장히 많이 돼 있어서 어떤 게 이제 사람 몸에 좋고 나쁘고 이런 것들이 좀 판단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유용한 미생물을 배양을 많이 해서 약으로 먹는 게 저희가 흔히 먹는 유산균 약 이런 것들이고요. 네, 곤충 같은 경우에도 그런 식으로 장내 아니라 소화기관 전체에 이제 미생물들도 있고 몸 바깥에도 이제 미생물들이 있는데요. 그런 미생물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사실 그 전에 어떤 미생물들이 존재하고 있는지조차 정보가 아직 알려지질 않았어요. 곤충에는 미생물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밝혀지면 이제 그 미생물들로 어떤 일을 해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미생물들의 정보를 알게 되면 이 곤충들이 어디서 왔는지, 그러니까 뭐 근처의 산에서 왔는지 도심에서 왔는지 이런 정보까지 좀 유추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이제 연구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한 11분 남았는데 아무래도 오늘은 야근을 할 것 같습니다. 야근하실 분, 야근하실 박사님도 가시나요?
네.
팀장님은 야근을 하실 것 같습니다. 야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퇴근을 하려 합니다. 제일 중요한 뭐였지? 퇴근 체크를 누르고, 하지만 팀장님은 아직 계십니다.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laughs> 빠른 속도로 집에 갑니다. <laughs>
와, 이렇게 복도가 텅 비었어요. 얼른 얼른 집에 가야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끝! 안녕! 빠이빠이! <laughs>